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주식은요, 신규 상장 후 주가가 쭉 밀리다가 바로 여기 만원 구간에서 뭐가 들어왔습니까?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완벽히 V자 반등에 성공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보통 이렇게 윗꼬리 음봉이 나왔을 때 가짜 돌파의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밀려서 충분히 저점까지 이탈하면서 끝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종목은 윗꼬리 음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21선에서 완벽히 지지 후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돌파해주면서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겠죠. 저는 이 주식이 현재가 25,100원에서 목표가 90,000원까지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요즘같이 시장이 좋아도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기 때문에 도무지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즘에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주고 있는 종목 바이오 베스트 3를 가져왔는데요. 결국 주식이라는 게 미리 매수를 해줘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오늘 시작부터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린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1분만 체크하고 가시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10월 27일 날 여기 보시면 제약바이오 대장주 10월달과 11월 내내 올라요. 올릭스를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설명해 드렸거든요. 자, 이때 보시면 제가 이 세력들이 적은 돈으로 주가를 엄청나게 올릴 수 있다고, 그때 당시 우리 올릭스가 99,000원 보이실까요? 99,000원. 완벽히 수렴 자리라고, 완벽히. 자, 이렇게 우리 올릭스가 벌써 12만원을 완벽히 돌파해주면서 또다시 12만 4천원까지 오늘도 좋은 흐름 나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제가 영상 찍은 날부터 이렇게 오늘까지 27% 상승이 나왔는데 제 영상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신고가만 잘 잡는 거 아니냐 생각하신 분들 계실 텐데, 저는 아직 상승 안 한 출발 직전인 우리 티로보틱스도 보시면 10월 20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월달과 11월에 내내 올라요. 보이시죠? 자, 이때 당시 차트 보시면 얘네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확한 방향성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눌림목이 나올 거라. 그때부터 우리 티로보틱스가 이렇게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티로보틱스 벌써 지금 투자 주의에 걸려있네. 다른 유튜버 보면은 여기서 무조건 올라간다 하잖아요. 근데 저는 얘네 세력들을 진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눌림목이 왔다가 올라간다고. 그러면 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86% 수익을 가져가고 있겠죠. 지금 여기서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드려도 매수할 때 조금 타이밍을 조금 잡기 어려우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막 호가창도 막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 우리 구독자 24,000명 거의 다 되는 거 보이시죠? 엄청 많죠? 제가 티로보틱스를 꾸준히 추천드리고 티로보틱스 추천한 지 하루 만에 또 한번 상한가 진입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같이 추천을 드렸거든요. 언제겠습니까? 바로 10월 28일 날 35만 2천원 보이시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전 9시 32분에. 자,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 언제겠습니까? 10월 29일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자, 얘도 완벽한 자리였습니다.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 올렸는데 조정이 나왔는데 그 횡보 기간에서 우리 세력들이 매집이 꾸준히 들어오고 21선 올라탔을 때 여기서 완벽한 수렴 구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때 매수해서 단기간에 45% 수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제 조금 이해가 되시죠? 왜 구독자가 이렇게 많은지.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제가 공부방 들어오시면 제가 완벽한 타이밍 때 한번 제가 이런 거 한번 타점 올려드릴 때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그때부터 주가가 올라가는지. 자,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급등이 나올 세 종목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뉴로핏입니다. 일단 우리가 차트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이내 회사가 뭐 하는지를 우리가 체크해야 돼요. 자, 이 뉴로핏은 AI 기반 뇌 영상 분석 및 치료 솔루션을 하고 있고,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대상으로 영상 분석 및 소프트웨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침습적 뇌 자극 치료 기기를 함께 개발하고 있고, 알츠하이머의 진단의 두 영상 기법인 MRI와 PET의 분석 솔루션 모두 FDA 허가받은 회사고, 지금 미국 FDA와 일본 MHLW, 싱가포르 등 주요 시장에서 인증 및 급여 등재, 글로벌 빅파마, 우리 주주님들 많이 아시는 일라이릴리와도 협업 중입니다. 자, 그럼 지금 얘네 차트 보시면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보통 이렇게 신규 상장 후 주가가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같이 조금 신규주가 막 엄청나게 V자 형태로 와서 막 엄청나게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지만은 보통은 이렇게 끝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주목하셔야 볼 게 뭐냐면, 지금 얘네가 바닥 구간에서 그리고 round figure 값인 10,000원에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터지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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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왜 들어오겠습니까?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겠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님들 보통 이렇게 주가가 올라왔을 때 여기서 개미들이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여기 고점을 막 뚫어줄 것 같잖아요. 딱 여기만 봤을 때도.
자, 그럼 걔네가 지금 윗꼬리를 만들면서 만들면서 주가 밀렸는데 다시 한번 이 주가를 올렸죠. 자, 그럼 세력들이 이때 매수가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이때 물린 애들은요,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본전 탈출이죠. 자, 그럼 이 주식이요, 다시 한번 V자로 왔을 때 또다시 여기까지 주가가 올라오고 또다시 여기 고점을 이제 뚫어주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그러면 이때 개미들 진짜 많이 탑니다. 그리고 음봉 이렇게 윗꼬리 나온 거 보이시죠? 이 음봉이 나왔을 때 개미들은 진짜 걱정돼요. 주가 이렇게 밀릴 때. 왜? 자, 이렇게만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쭉 떨어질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윗꼬리 음봉을 거래대금 2천억짜리가 오늘 거래대금만 2천억이 터졌어요. 그리고 앞전에 물량들을 완벽히 이제는 거의 소화를 해줬고, 자, 그럼 세력들이 지금 미쳤다고 돈을 쓰면서 여기를 소화해 주겠냐고요. 매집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뉴로핏이 당장이라도 내일도 이렇게 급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진짜 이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 29,400원 보이시죠? 자, 우리 주주님들 그냥 이거 15% 20%만 주가 올리면요, 그냥 뚫 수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 뚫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쳐 날뛰면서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분봉 차트 보셔도 계속 위아래 빼는 거 보이시죠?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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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개미들이 어떻게 버팁니까? 그 물량을 지금 뺏으면서 뺏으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V자 형태로 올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내일이라도 이렇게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매수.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에 분봉상 밀리지 않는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 호가창이 또 안정적일 때 저는 매수하시라고 미리 말씀드리고요. 근데 도무지 매수 타이밍을 조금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타이밍. 제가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11월 3일날 우리 필옵틱스를 44,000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자, 지금 보시면 우리 필옵틱스가 벌써 59,000원까지 주가가 올라온 거 보이실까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44,000원 성공한 거 보이시죠? 제가 필옵틱스가 어제 앞전에 엄청나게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올릴 때 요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려서 요렇게 단기간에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자, 여기 44,000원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호가창이 안정이 될 때 이때 매수 추천드려서 요렇게 필옵틱스가 요렇게 올라간 거예요. 요렇게 59,000원까지 요렇게 단숨이 상승. 이해되시죠? 요렇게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뉴로핏 어떻게 언제 매수할지 모르신 분들 제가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보로노이인데요. 이 보로노이도 뭐 하는지 보셔야죠. 얘네는 지금 폐암 신약을 하고 있는데 얘네가 VRN11을 내년 2차 치료제 미국 신속 승인 신청 및 1차 치료제 아시아 임상에 지금 돌입했고, 지금 얘네가 VRN11의 임상 1상 중간 결과를 발표했는데 비소세포 폐암 환자 4명 중에 3명에서 뇌전이 환자에 대한 우수한 치료를 효과를 입증하는 데 높은 가치를 지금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 4명 중에 3명이 또 우수한 치료도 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임상도 지금 돌입해 있고, 그럼 우리는 지금 내년 2차에 미국 신속 승인에 조금 기대감을 얻으면 되겠죠. 자, 일단 차트 보시면 얘네는 일단 신고가 영역입니다. 자, 요즘에 신고가 종목이 엄청나게 올리는 경우가 많아요. 바로 트렌드라고 하죠. 어느 시장 때는 신고가 찍자마자 주가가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지금 시장에서는요 신고가 종목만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보로노이가 여기 보시면 오늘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앞전에. 근데 여기를 완벽히 우리 세력들이 돈을 써가지고 앞에 물량을 소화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보로노이가 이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 오늘 본전에 탈출을 많이 했을 텐데 끝나겠냐고요. 얘네도 차익 실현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내일부터 이렇게 윗꼬리를 잡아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고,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21선 터치 후 지지되면서 요렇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앞전에도 보세요. 신고가 찍고 조정이 나와서 앞전에 물량을 소화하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이 와서 지지가 되더니 상승이 나오잖아요. 그럼 지금 구간도 21선이 올라오고 있고, 만약에 조정이 와서 지지가 됐을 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하자고 해서 우리 보로노이를 30만원 이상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의 순간이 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는 무조건 여기서 내일부터 간다 하지 않아요. 이러한 시나리오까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세력에게 절대 돈 뺏기지 마시라고 이렇게 앞으로의 방향성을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제가 공방 먼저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완벽히 지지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보로노이가 이거 완벽히 지지가 되고 아직 우리 기대감도 살아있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셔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오테크닉스를 26만 8천원에 11월 4일에 오늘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9시 3분. 그때부터 갑자기 주가가 29만원까지 올라갔어요. 29만원까지. 요런 식으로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요러한 적절한 타이밍 때 분봉상 차트 딱 보여드리면서 매수 추천드리면서, 물론 주식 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종목을 가져와서 혼자 잘 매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이러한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지 않습니까? 이걸 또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또 올려드릴 거예요. 보로노이 제가 타점이 나올 때. 이해되시죠? 그럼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타점 드릴 때 매수하시면 우리 이러한 공략 해서 가져가자는 시나리오 이거 같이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바로 디앤디 파마텍인데요. 자, 얘네가 오늘 신약이 지금 지방 감염 감소에 성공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지방 감염 치료제 바로 DD01의 임상 2상 결과가 지금 미국 간 학회에서 연례 학술대에서 최신 혁신의 세션으로 지금 이례적으로 지금 발표가 선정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이례적인 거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얘네 차트 보시면 앞전에 이때 고점 찍고 주가 쭉 밀렸어요. 얘네도 지금 신고가 영역인데, 자, 한번 이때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때로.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왔을 때 세력들이요, 충분히 긴 매집 끝에 주가를 올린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한번 세력들이요, 충분히 차익 실현을 하고 크게 돌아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좋지도 않은 기업이 지금 만약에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 돌아서 가겠냐고요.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지금 빨간 양봉이 처음에 나왔죠. 주가가 계속 밀리다가. 근데 빨간 양봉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여기 앞전에 볼 수 없는 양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양봉이. 그리고 21선 터치 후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다시 한번 신고가를 올렸다는 건요, 개미들이 이제 접근을 못하게 추가로 더 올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내일부터 조정이 나올 수는 있어요. 내일부터 무조건 뭐 조정이 안 나온다는 법 없는데, 얘네가 이렇게 지금 알테오젠처럼 크게 막 엄청나게 유명하진 않아요. 제 기준에는. 길 가다가 디앤디파마텍 알아 이러면 모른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러한 종목들이요, 진짜 이 바닥에서 만약에 지지가 나온다면 또 한번 상승을 크게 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얘네가 4월 달부터 지금 10월 달까지 매집을 했는데 이번에 상승 하나로 끝나겠냐고요. 자, 세력들은요, 진짜 높은 곳에서 우리 개미들에게 물량을 다 넘기고 그때부터 조정이 줘요. 그럼 지금 구간에서는요, 단순히 그냥 주가 많이 올랐다고 쫄 필요가 아니라 우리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분봉상 보시면 이렇게 잔잔하게 잔잔하게 흘러가는 거 보이시죠? 한번 이렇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아직 잔잔하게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앞전과 다른 게 뭐냐면 이때 상한가 한번 갔잖아요. 29% 상승 나오고. 자, 그럼 세력들이 이때 상한가를 만들고 그때부터 주가가 밀렸는데 지금 우리 세력들이 다시 한번 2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앞전과 달리 지금 one way 상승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 한번 해보세요. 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완벽한 타이밍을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분봉상 매번 체크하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제가 완벽한 타이밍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호가창이 밀리지 않을 때 제가 매수하자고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그때 한번 매수 한번 해와가지고 우리 한번 추가 상승을 한번 가져볼 수 있는 그러한 타이밍을 우리가 갖자고요. 이해되시죠? 제가 그럼 그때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안 하니까요. 사칭 꼭 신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종목 우리 주주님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진짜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니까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한번 계속 한번 째려보세요. 그리고 좀 내가 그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방 들어오시면 되겠고, 또 제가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어떻게 그 포인트를 잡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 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36,000원 부근부터 10월 2일까지 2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